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에베소서 일 장 십구 절 한 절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일 장 십구 절 말씀, 우리 다 찾으신 줄 알고 함께 봉독합니다. 그의 힘의 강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떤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아멘. 저는 오늘 본문 말씀 에베소서 일 장 십구 절 한 절 말씀을 통해서 구원은 하나님의 능력이다 라는 제목으로 주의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이 바울은 이 땅을 살아가는 성도들에게 또 이 에베소서를 읽고 있는 에베소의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면서 무엇을 주셨냐, 구원의 은혜를 주셨고 그 일들을 위해서 어떤 일들을 하나님께서 하시고 그 하나님의 그 구원의 그 성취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왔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갈 때 천국 소망이 있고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것들이 있다라는 것을 위해서 기도했던 것을 봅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오늘 본문에서는 하나님의 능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알게 해주시기를 위해서 기도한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사용된 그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것은 헬라어로 뒤나미스라는 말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전능하신 하나님으로부터 어떤 능력을 받아서 힘있게 살아야 한다는 말이 아닙니다. 이 여기서 말하고 있는 능력은 무엇이냐? 하나님의 능력이요, 우리가 상상할 수도 없고 잴 수도 없는 강력한 능력인데 그 능력이 이미 우리에게 베풀어진 것으로 말하고 있고 그것을 성도들이 날마다 깨닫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사도 바울이 기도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사실 우리가 받은 그 구원의 은혜에서 우리의 능력을 자랑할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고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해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지 않았다면 우리가 정말 구원을 소유할 수 있느냐, 하나님을 우리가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느냐라고 이야기할 때 그것은 불가능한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을 믿기 전에 우리는 십자가의 원수를 행했다고 성경은 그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다라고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은 그렇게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우리는 죄를 쫓아서 살았고 정말 죄가 죄인지도 모르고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일인지도 모르고 그렇게 살았습니다. 우리 자신의 욕심과 욕망대로 어, 그렇게 인생을 꾸려가며 살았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긍휼을 주셔서 죄의 눈이 가리워진 우리에게 새로운 것들을 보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 가운데 보게 하셔서 그 안에 죄함이 있고 참 구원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믿음 가운데 주셨습니다. 우리를 죄 가운데 건지셨고 그리스도의 보혈로 죄인이 의인으로 여김을 받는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가 누리도록 하셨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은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받아들인 그때뿐만 아니라 지금도 계속되고 있다는 사실을 분명히 믿어야 됩니다. 이 말이 무엇입니까? 성도가 이 땅에서 믿음을 고백하고 나갈 때 수많은 난관들이 있습니다. 믿음으로 살겠다고 결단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정말 구원받은 성도로서 하나님이 거룩하신 것과 같이 나도 거룩해야지 하면서 거룩을 좇아 살아간다고 결단했다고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 그런 다음에 교회 밖에서 우리가 마주하는 현실은 무엇입니까? 곧장 어떤 일이 생겨서 우리 마음을 어렵게 하는 일들이 집으로 돌아가는 차 안에서도 생기기도 합니다. 내가 생각지 못한 곳에서 또는 사람과의 관계에서 때로는 건강에서 우리에게 시련과 어려움이 주어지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생각해봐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겠다고 하는 그 결단을 세우고 이 말씀을 듣고 본당 밖으로 나갔는데 내 인생은 뭔가 하나님이 주시는 그 평안한 길로 가기보다는 마치 비포장도로를 달리는 것 마냥 울퉁불퉁한 그런 길을 가는 듯하고 그 가운데서 인생의 높고 낮은, 낮은 그런 일들을 경험하는 일들이 왜 생길까 하는 그러한 질문이 또 생각이 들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마주하는 현실인 것이죠. 우리는 그런 일이 우리에게 벌어질 때마다 고민했을 겁니다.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자 구원받은 백성으로 살고자 했는데 왜 하나님이 나한테 이런 어려움을 주시는가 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바로 그런 질문을 던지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을 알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어떤 말입니까? 우리가 구원받은 백성으로 이 땅을 살아갈 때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좁은 길로 가고 결단을 하면서 하고 가도 그 가운데는 우리가 이상적으로 생각하는 뭐 기쁨이 있어서 그 모든 것을 견뎌내고 하는 그것은 분명히 있지만 그 가운데 피할 수 없는 것이 있다면 바로 고난과 시련이 그 가운데 있다는 것입니다. 이 고난은 때때로 믿음의 시련이구나 하면서 우리가 충분히 감당할 수 있겠다 하는 생각이 기도 가운데 들기도 하지만 또 때로는 한편으로 생각할 때 어, 이건 너무 벅찬데 하나님이 왜 나한테 이런 것을 주셨나, 너무너무 힘들다라고 하면서 주변에 같은 교회 성도님들이나 또 믿음의 친구들에게 이 사실을 하소연하기도 하고 기도해달라고 부탁하기도 하고 할 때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한 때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의 크신 능력을 베푸시고 계십니다. 우리를 그 믿음의 시련에서 그냥 홀로 놔두는 것이 아니고 그 가운데서 믿음 가운데 견디게 하시고 인내하게 하시고 믿음을 버리는 것이 아니라 그럴수록 더욱더 하나님 앞에 나오게 만드는 것, 그것이 무엇이냐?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시는 그 풍성하신 크신 능력인 것입니다. 우리가 그런 마음이 들었다가도 아, 예수님 믿는 거 너무 힘들다 라는 그런 마음이 들었다가도 순간순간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구원을 이루시기 위해서 우리 가운데 성령님을 통해서 말씀을 생각나게 하시고 어려운 현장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굳게 붙잡게 만드는, 우리 가운데 믿음을 불러일으키고 도우시는 그 능력을 부어주시는 것 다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연약해서 우리 눈에 보이는 어떤 확신한 그런 어, 확신할 수 있는 만한 그런 것도 순간의 어려움에 버릴 수 있는 연약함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능력은 어떤 것이냐? 순간순간 인생의 어려움들 속에서 우리를 건지시고 우리에게 믿음을 베풀어 주시는 겁니다. 때로는 건강으로, 또 경제적인 문제로, 가정에서의 문제로, 직장에서의 어려움들로, 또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우리는 어려움을 매일매일 겪습니다. 그 상황 가운데서 사탄은 우리에게 날마다 그렇게 유혹하죠. 네가 구원받은 백성으로 하나님 앞에 복을 받아야 되는데 지금 이게 뭐냐? 네 형, 형편과 상황과 네 수준을 생각해봐라. 어떻게 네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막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냐? 양심도 없냐? 이런 마음이 들게 하잖아요. 그러면서 정말 내가 구원받은 사람이 맞는가 하는 것을 때로는 어, 안전한 선에서 의심할 수 있지만 사탄은 그것을 넘어서 우리의 구원을 송두리째 뺏어가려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능력을 베풀어 주시는 것은 그러한 사탄이 공격에, 공격이 있을 때마다 말씀을 생각나게 하시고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믿음을 불어넣어 주신다는 겁니다. 신실하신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시겠다고 약속하시는 그 어, 약속하셨고 그 약속을 지어 성취하시는 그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 약속하신 구원을 하나님의 능력으로 지금도 이행하고 계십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오 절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증거합니다. 너희가 말세에 나타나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입었나니라고 그렇게 증거합니다.
믿음의 순간마다 인생의 어려움 속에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능력을 통해서 믿음을 부어주시는 것, 그것 자체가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기억하면서 오늘도 우리의 구원을 지켜내시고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는 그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의 크신 능력으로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는 그 하나님을 힘입고 나아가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원은 무엇이냐? 바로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신 분도 하나님이요, 그 구원을 쥐어 성취하시는 분도 하나님입니다. 우리 가운데 믿음의 어려운 순간마다, 우리 믿음이 흔들릴 때마다 하나님께서 능력 가운데 우리를 보호하시고 지켜주셔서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에게 구원을 베풀어 주실 겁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기억하면서 오늘도 내일도, 내일도 믿음 가운데서 승리의 삶을 누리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